오늘 마셔볼 위스키는 샤베이 아니고 샤베이 hop flavored 위스키입니다. 어, 샤베이 증류소는 제가 너무너무나도 사랑하는 증류소예요. 제 인생에서 가장 맛있던 위스키를 하나 꼽으면 항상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게 샤베이의 Release 쓰리 위스키일 정도로 저한테는 처음 만나자마자 너무나도 충격을 줬던 증류소고, 저를 포함해서 한국에서 이 샤베이 증류소를 인지하게 된 사람들의 거의 대부분의 경로는 아마 쿠신의 영상에서였을 거예요. 정말 궁금했지만 구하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저도 쿠신의 영상에서 보고 너무 궁금한데 구할 수가 없더라고요. 가격은 다 프리미엄 붙어있는 것밖에 없고 한 병에 사백 불, 오백 불 하는 술을 턱하고 알지도 못하는 술을 살 수는 없었어요. 그러다가 어떻게 기회가 돼서 샤베이 Release 쓰리를 제가 한 잔을 얻어 마셨어요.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술을 한 잔 받아서 향을 맡았는데 향부터 미친 거예요. 아직도 그날 기억이 생생한데 그 한 잔의 샤베이를 받아서 입에 들어가기까지 최소 십 분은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마시고 피니쉬가 정말 집에 가는 차 안에서도 계속 남아있을 만큼 너무나도 충격적인 술이었고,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구할 수 있는 샤베이를 먼저 구하기 시작을 했고요. 정말 샤베이에 완전 미쳐버렸던 샤베이 증류소는 미국 캘리포니아에 위치한 증류소고요. 여기는 이제 craft 증류소예요. 사람 많지 않고 생산량이 그렇게 많지 않은. 지금 master distiller는 마르코라는 분이고, 이 집안이 원래 이제 계속 술을 만들어 오던 집안이에요. 이 마르코 씨가 십삼 대째인데 십이 대째 마르코의 아버지 카라카세비치, 유고슬라비아 분이에요. 유고슬라비아에서 십이 대째 계속 양조를 하던 집안이고, 이 십이 대에 이 카라카세비치 이 양반이 캐나다를 통해서 미국으로 넘어오고, 미국에서 이제 나파밸리 쪽에 자리를 잡고 양조와 증류를 같이 시작했어요. 아마도 이 이름에는 양조와 증류라는 두 가지 자기네들의 아이덴티티를 다 담고 싶었던 것 같아요. 포도 품종 샤르도네이에서 샤, 그리고 와인을 끓여서 만드는 브랜디에서 베이가 와서 샤르도네이, 브랜디, 샤베이가 된 거죠. 미국식으로 읽으면 뭐 이게 샤베이가 될 수도 있고 찰베이가 될 수도 있겠지만, 포도 품종의 이름인 샤르도네이에서 어원이 프랑스인 거를 생각하면 샤베이라고 불러주는 게 조금 더 맞지 않을까 싶고요. 이 증류소가 되게 재밌는 건 모든 증류주를 다 만들어요. 브랜디부터 시작해서 럼, 그리고 위스키, 데킬라도 만들고요. 뿐만 아니라 이제 보드카도 만들고, 보드카도 그런 러시아 보드카들처럼 전분질이 많은 감자 같은 걸 써서 만드는 게 아니라 정말 제철에 나온 제대로 익은 맛있는 과일을 이용해서 딱 한 철 수확해서 한 번만 만드는 보드카를 만들거든요. 그 보드카도 맛있어요, 되게. 그리고 뭐 walnut liqueur도 만들고 굉장히 다양한 것들을 만들어요. 십이 대째의 그 카라카세비치 씨는 브랜디, 위스키, 럼 만들고 데킬라까지 생산하는 미국 최초의 Grand Master Distiller. 뭐 이렇게 다양한 이제 실험과 증류에 대한 기술들이 있는 데다 보니까 이 십삼 대째의 마르코 씨가 새로운 시도를 하게 돼요. 위스키의 일반적인 제작 과정을 보면 malted barley를 이용해서 보리 안에 있는 전분질을 당화를 시켜요. 당화를 시킨 맥즙에다가 효모를 넣어서 발효를 시켜서 wash를 만들죠. Wash를 만든 다음에 이 wash를 이제 증류를 해서 위스키를 만들게 되는데, wash를 만드는 과정까지는 맥주와 위스키가 비슷해요. 홉은 맥주를 양조하는 과정에서 방부제의 역할로서 들어갔던 게 컸지만 지금은 홉이 향이나 아로마를 주는 쪽으로 더 많이 발전을 해서 특히나 뭐 West Coast 아이피에이나 New England 아이피에이 같은 경우에는 홉의 flavor가 맥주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들이 되는 상황이 됐는데, wash를 끓여서 위스키를 만드는 거지 맥주를 끓여서 위스키를 만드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되게 쉽게 설명할 때 맥주를 끓이면 위스키가 되고 와인을 끓이면 뭐 브랜디, 꼬냑이 된다고 말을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이건 맥주를 끓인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 샤베이에서 마르코는 어떤 방법을 이용했냐면 당화를 시키고 wash를 만드는 과정 자체가 당화조도 필요하고 washback도 필요하고 그 과정만 해도 많은 설비가 필요한데 앞부분 그냥 잘라내고 그냥 시판하는 맥주를 사와서 이걸 끓여서 만들어보자 해서 만들어진 샤베이 hop flavored 위스키입니다. 얘는 정말 홉까지 다 때려 넣은 맥주를 가지고 증류를 해서 만든 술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위스키랑 가장 다른 점이라고 한다면 맥주에서 그 홉 맛까지 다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hop flavored 위스키가 되는 거죠. 그 샤베이 증류소에서는 이걸 hop flavored 위스키라고 부르는 걸 별로 좋아하지는 않아요. Hopped 위스키라고 불리기를 원하는데 이거는 미국의 티티비 규정상 어쩔 수 없이 hop flavored 위스키가 되었다고 할 수 있고요. 그러면 얘는 몰트 위스키냐? 아니면 버번이냐? 둘 다 아니에요. 큰 범주에서는 아메리칸 위스키고 아예 새로운 장르라고 볼 수 있는 거고, 이 맥주를 가지고 위스키를 만드는 게 쉽지는 않다고 해요. 완성된 술을 sourcing을 해와서 만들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원료비가 많이 들 거예요. 기존의 맥주를 만드는 데랑 이제 connection이 없으면 그게 쉽지 않은 일일 거고 양도 많이 갖고 와야 되니까요. 두 번째는 이 wash랑 맥주의 되게 큰 차이점 중에 하나가, 맥주는 이제 발효 끝부분에서 탄산이 되게 많이 생긴 상태로 결국 우리가 그 탄산이 있어야 맥주를 즐기게 되는데 그 탄산 때문에 증류가 굉장히 힘들다고 해요. 왜냐면 안에 씨오투가 많이 녹아있고 그걸 끓이면 씨오투들이 먼저 폭발적으로 나오게 될 거니까요. 그게 쉽지가 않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는 뭐 워낙 증류의 도 같은 양반들이니까 아마 그걸 더 잘 하지 않았을까 싶고요.
이 샤베이 증류소의 또 하나의 특징적인 건 뭐냐면 이 사람들이 원래 양조를 하던 사람들이고 되게 전통적인 거에 대해서 mastership을 가지고 있다고 해야 되나? 장인 정신? 이 사람들은 지금도 이 still을 single pot still을 쓰는 것도 아니고 연속식 증류기를 쓰는 것도 아니고 꼬냑에서 쓰는 alambic pot still을 써요. 그래서 still의 크기도 되게 작고 이 숙성을 하는 오크통도 French oak를 많이 써요. 그러니까 와이너리들이 주로 쓰는 그런 오크통을. 되게 소규모고 특이한 시도를 많이 하고 어쨌든 증류 기술도 좋고 재밌는 위스키를 만드는 너무 사랑스러운 증류소다. 이 라인업은 다 이제 모든 주종이 다 있죠. 보드카, 럼, 브랜디, 데킬라, 마지막으로 위스키가 있고요. 이 위스키에서 이제 가장 핵심이 되는 오피셜 라인업은 이렇게 세 가지예요. 요거는 요번에 한국에서 엄청 많이들 구매를 하신 샤베이 필스너를 증류해서 만든 마하 십구. 아마 이걸 통해서 요번에 많은 분들이 샤베이를 입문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오는 한정판 제품들이 있고 이전에 나왔던 한정판 제품들이 뭐 릴리즈 일, 이, 삼 그런 식으로 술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샤베이 증류소의 오피셜 라인부터 하나씩 맛을 보면서 조금 소개를 해볼게요. 첫 번째로 맛을 볼 친구는 샤베이의 Doubled and Twisted blending 된 위스키예요. Straight malt랑 필스너로 만든 술을 사 년간 증류하고 그리고 스타우트를 증류한 술을 팔 년간 숙성해서 그걸 이제 섞어서 만든 술이고요. 샤베이 증류소에서 나오는 위스키들 중에서 도수는 제일 낮은 편이에요. 구십 프루프고요. 병도 얘만 조금 납작한 편이고 Doubled and Twisted가 이제 Doubled의 한 축이 straight malt랑 필스너를 가지고 만든 술 더블이고 스타우트가 아마 Twisted에 해당하겠죠. 두 가지를 블렌딩해서 만든. 아... 안 드셔보신 분들은 표현을 아마 이해할 수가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다른 위스키에선 전혀 느껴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 가장 먼저 치고 들어온 게 홉향인데 바질 같은 허브류의 향으로 느껴지기도 하고 약간 풀향 같기도 하고 뒤에 애들도 비교를 해서 마시겠지만 얘는 바닐라나 몰트의 캐릭터도 꽤 있어요. 그런데 역시 가장 지배적인 건 그 홉향. 맛을 한번 볼게요. 음, 되게 부드럽고요. 샤베이스러운 맛은 다 들어가 있어요. 일단 되게 부드럽다. 사실은 뒤에 있는 다른 술들을 비교해서 마셔봐야 얘도 캐릭터가 드러날 거거든요. 다음으로 마셔볼 거는 샤베이 S. S는 베어 리퍼블릭의 빅베어 블랙 스타우트. 스타우트를 증류한 거고요. 스타우트 맥주를 증류했으니까 뒤에 나올 아이피에이 맥주에 비해서는 홉 들어가는 양이 조금 적죠.
음. 앞에 맡았던 Doubled and Twisted하고는 확실히 조금 캐릭터가 달라요. 홉향이 덜 earthy해요. 허브스러운 홉향이 훨씬 적고요. 이거를 청포도 같다고 표현했었던 제 지인분들도 계셨는데 전반적으로 earthy함은 조금 적고 조금 싱그러운 과일 캐릭터들이 더 있어요. 근데 뭐 그렇다고 버번 cask를 썼을 때 나오는 청사과라거나 그런 청량한 과일 느낌까지는 아니고, 그렇다고 뭐 쉐리나 포트 같은 꾸덕한 포도 같은 느낌도 아니고, 굳이 포도라면 청포도? 음, 맛은 확실히 얘가 조금 더 튀어요. 조금 더 달고요. 묵직함이 좀 있어요. 확실히. 뒷맛도 조금 더 달고 그 스타우트 맥주의 특성을 조금 따라가는 것 같은데요. 맥주를 생각했을 때 라거 같은 맑은 맥주보다는 스타우트 같은 시커멓고 묵직한 맥주, 스타우트 맥주들이 아무래도 보리를 더 볶아서 쓰니까 약간 caramelizing 된 단맛이 많이 있잖아요. 그 캐릭터가 여기에서도 고스란히 드러나요. 입에 들어오자마자 약간 초콜릿 같은 맛이 있어요. 뒷맛에도 조금 달고 끈적한 맛이 꽤 많이 남고, 근데 여기도 홉향이 죽지는 않았어요. 살아있어요. 원본 맥주의 특성을 조금 따라가는 게 느껴지고요. 어, 뒤에 되게 minty한 맛도 있네요, S가. 오, S 오늘 새로운 발견인데요? 민트 초코 같아요, 뒷맛이. 샤베이 알 파이브. 요거는 제가 오피셜 라인 중에 제일 좋아하는 알 파이브 마셔볼게요. 그 아이피에이 맥주가 India Pale Ale, 결국 영국에서 인도로 에일 맥주를 계속 보내는데 인도로 도착하기도 전에 하도 이제 썩어 자빠지니까 여기다가 홉을 막 더블 트리플로 넣어서 홉이 방부제 역할을 하니까 홉을 때려박아서 보냈더니 안 상하고 갔고, 근데 그 진한 홉맛에 입이 익어버려서 그래서 이제 계속 만들던 게 아이피에이 맥주고, 결국 아이피에이 맥주의 가장 큰 특징은 홉을 때려 박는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가 홉향이 굉장히 강하게 나와요. 얘는 뭘 끓여서 만든 거냐면, 오늘 마침 얘가 이걸 갖고 있어가지고 얘를 끓여서 만들어요. 베어 리퍼블릭의 레이서 파이브 아이피에이. 전형적인 West Coast 스타일의 India Pale Ale이고요. 여기 곰 그림도 보이시죠? 누가 캘리포니아 아니랄까봐. 일단 요것도 같이 한번 마셔볼게요. 알 파이브는 아, 향에서부터 그 바질 같은 캐릭터가 강력하게 올라와요. 얘는 샤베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이 바질 같은 캐릭터거든요. 음, 조금 더 매운맛은 있어요. 버번으로 치면 약간 라이 같은 느낌도 좀 있어요. 풀떼기 맛. 그런데 그 풀떼기 맛이 보통 우리가 라이를 말할 때는 풀을 씹는 것 같은 느낌, 약간 hay, 건초 같은 느낌이 강하다면 얘는 음식을 마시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음식에 들어가는 향신료의 맛들이 느껴지거든요. 약간 로즈마리나 바질 같은? 아, 너무 맛있네요.
그래서 결국은 여기 있는 Doubled and Twisted가 이런 애들은 섞은 캐릭터로 볼 수 있는 건데, 다시 한번 비교해서 마셔보면 음, 아, 이제 확실히 바닐라가 더 올라오네. 음, 세 개를 비교해보면 earthy한 느낌은 알 파이브가 가장 강하고요. 좀 바닐라 같은 캐릭터는 얘가 제일 강해요. 그러니까 얘만 맡으면 와, 얘 되게 earthy하다라고 얘기를 할 텐데 얘랑 비교하면 earthy함이 거의 죽는 듯한 느낌이고 훨씬 더 바닐라가 많이 올라오거든요. 알 파이브 마셔보면 와, 조금 매워요. 알 파이브는. 이거는 뭐 그냥 음식 같아요, 음식. S 다시 마셔보면 아, 벌써 초콜릿이, 그러니까 비교해서 맡아보니까 어, 약간 chocolaty함밖에 안 잡혀요. 와, 달다. 뒷맛이 확실히 더 달고 살짝 그 질척거리는 단맛이 좀 있어요. 제가 원래는 알 파이브를 압도적으로 좋아하거든요. 가격이 사실 미국에서 얘가 한 팔, 구십 불? 구십 불 정도 할 거고요. 얘가 한 오륙십 불? 얘가 한 사오십 불 정도 해요. 가격 대비 항상 저는 알 파이브를 계속 제일 극단적으로 추천을 하긴 했었는데 어, 이렇게 오늘 다시 놓고 마셔보니까 어, S도 상당히 매력이 있어요. 자기만의 매력이. 어우, 좋은데 생각보다. 확실히 알 파이브랑 S가 좀 개성이 강하고 Doubled and Twisted가 가볍게 그냥 샤베이의 모든 매력을 보기에는 나쁘지 않은 것 같다. 가격도 저렴하기 때문에. 쿠신의 채널에서 보면 샤베이의 이 기본 라인들은 안 권하거든요. 미국에서 얘기입니다. 요번에는 어떻게 다들 뭐 좋은 루트가 생겨서 이런 샤베이 마 십구 같은 것들을 쉽게들 구하셨겠지만 샤베이 Release 투 쓰리 같은 것들은 다 한 병에 천 불이 넘어가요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구할 수 있는 레벨의 것들이 아니에요. 이 술을 마시고 샤베이에 관심이 생기셨다면 괜찮습니다. 오피셜 라인 가격 대비 충분히 마셔볼 만하다고 생각해요. S가 이 뒤에 피니쉬에 남는 초콜릿 맛이 되게 좋네요. 알 파이브를 레이서 파이브 맥주랑 한번 비교해서 마셔보죠. 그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요거는 병입이 좀 된 거라서 그렇게까지 신선하지는 않은데, 와, 얘는 거품이 진짜 안 죽네요. 베어 리퍼블릭의 레이서 파이브 West Coast 아이피에이. 음, 아이피에이 치고는 그렇게 아이비유가 높은 맥주는 아니에요. 그렇게까지 쓰지는 않네요. malty한 맛이 많고, 아, 여기도 있네. 향에서는 citrus가 메인인데 되게 뭐 자몽이나 아, 뭔가 되게 익숙한 향인데 citrus가 되게 먼저 치고 나오고 고소한 맛이 있고 마지막에 어 온다 온다 마지막에 있어요. 약간 향신료 같은 터치가. 얘가 숙성이 되면서 분명히 오크통에서 오는 바닐라라거나 다양한 뉘앙스를 얻었지만 얘가 가지고 있는 그 hoppy한 캐릭터와 earthy하고 grassy한 캐릭터는 다 이 맥주를 증류한 spirit의 영향으로 왔다는 게 티가 나요. 제가 이거 알 파이브 증류하고 숙성하지 않은 moonshine 버전의 알 파이브도 지금 구해놨거든요. 걔랑 또 같이 한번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레이서 파이브 맥주를 마셔보니까 알파이브의 spirit 특성이 어디서 왔는지 좀 알겠다. 너무 재밌지 않나요? 원본 맥주와 이거를 끓여서 만든 알파이브와, 제가 다음번에는 이거 moonshine 가지고 와서 알파이브 moonshine과 레이서 파이브와 진짜 알파이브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그것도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뭐 이번에 너무 많은 분들이 드셔봤을 화제의 술 샤베이 마십구. 요거는 체코 필스너를 증류한 술이고요. 일단 도수가 깡패죠. Hazmat 위스키고, 요거는 그 스카치 클럽이라고 하는 뭐 캘리포니아 쪽에 있는 동호회인가 봐요. 거기서 아마 뭐 cask를 샀든 뭐 exclusive bottling을 했든 그렇게 해서 나온 술이 이제 케이엔엘에 풀려서 한국에서 진짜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하셨죠. 저도 여러 병을 구매를 했고, 향을 다른 샤베이들하고 한번 비교해서 맡아볼까요? 와, 일단 이 도수에서 오는 펀치감. 아, 절대로 마십구를 맛보시고 나는 아 이게 샤베이구나 하시면 안 돼요. 얘도 분명히 다른 위스키들이 가지지 않은 특징적인 향은 가지고 있는데 그 샤베이만이 가지고 있는 hoppy한 캐릭터는 강하지 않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뭐 필스너가 그렇게까지 홉을 많이 쓰는 종류의 맥주도 아니고 맑은 계열의 맥주잖아요. 그렇다고 막 스타우트처럼 맥아를 태워서 특징적인 맛이 나는 것도 아니라서, 와, 오피셜과 비교는 할 수는 없고요. 이 술 자체의 완성도가 너무 좋아서, 와, 제가 좋아하는 알파이브를 이런 식으로 마십구처럼 도수를 확 높여서 완전 depth를 빡 키워놓으면 릴리즈 쓰리가 되는 거거든요. 하, 근데 와, 얘만 해도 미쳤다 진짜. 아, 이거 제가 막 설명을 못하겠어요. 입에서 남는 여운이랑 피니시랑, 아, 이렇게 마셔보니까 또 쿠시 형이 하는 말이 또 이해가 됩니다. 와, 오피셜이랑은 차원이 달라요. 차원이. 그렇지만 오피셜도 샤베이를 이해하는데 중요하고 이것만 해도 엄청나게 맛있는 위스키다. 와, 너무 좋네요. 이렇게 좀 비교를 해서 마셔보니까 여러 병 산 게 후회가 되지 않습니다. 얘는 다른 그 홉을 많이 쓴 애들에 비해서는 확실히 hoppy함은 적어요. 조금 더 버번스럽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버번이랑 비교했을 때 hoppy함이 떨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자, 제가 사랑하는 맥주를 증류해서 위스키를 만드는 샤베이 증류소의 hop flavored 위스키 오피셜 라인 삼 종이랑 exclusive bottling 하나 마셔봤고요. 샤베이는 exclusive는 구할 수 있으면 무조건 사세요. 무조건. 특히나 제철에 구할 수 있으면 이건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샤베이 Release 투나 쓰리처럼 한 병에 오백 불, 천 불 넘어가는 거 금방일 수 있거든요. 구할 수만 있으면 exclusive는 무조건 구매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에 있는 세 개의 official 라인은 아직은 가장 먼저 추천하는 건 알 파이브예요. 샤베이의 매력을 가장 잘 보여주는 가장 earthy하고 바질 같은 herbal한 캐릭터가 가장 많은 게 알 파이브고, 이거를 드셔보셨고 이거는 구할 수 없는 상태에서 샤베이가 더 궁금하다면 S나 Doubled and Twisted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official 라인을 무시할 증류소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호불호는 있을 수 있겠지만 입에만 맞으면 정말 인생 증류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지겨웠던 위스키 세상에 새로운 위스키의 지평을 넓혀줄 수 있는 샤베이 꼭 드셔보세요. 여기까지.